에덴님, 우리는 더 추가하죠, 일단.
자, 안녕하세요. 피덕입니다. 네, 오늘 보여줄 영상은 네, 맵 리뷰인데요. 예. 네, 일단은 저희 에덴님하고 블랙나이트님이 만들었다 해서 네, 수고를 했고요.
제가 만들었어요. 에덴님하고 손.
일단은 예, 여기 보이는 전리품 매매상이라는 사람이요.
수고 아닌데.
예, 이 뼈로 예, 총!
아이?
이건 뭐죠? 버튼? 버튼 같은 거 뭐임?
아, 그거 방패입니다.
아니, 총 아래 있는 거, 바로. 총 아래 있는 거.
총알? 그리고 이거 방패들 아래.
아, 총알, 방패, 그 다음 방패들이래요.
그리고 왜 여기다 칼 안 넣었죠? 구상용 칼 필요한데 원래?
일단은, 여기는,
좀 이따가 넣을 거예요.
아, 왜 넣었지 지금?
밖에 나가면 좀비들이 있고요. 좀비들을 죽여서 100%로 뼈를 획득할 수 있대요. 그래서 제가
네, 그리고 곳곳에 상자도 숨어 있습니다.
서바이벌로 지랄하면서 나갔다 왔다가 죽을 뻔했어요. 죽었지만.
네, 지금 호박 좀비가 진심. 얘는 아직 잡으면 안 돼요.
예, 해서 이 영상 날려먹을 수도 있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오늘 아프리카TV 갱신 좀 갔다 오느라 영상이 좀 늦었습니다. 그래서 예.
대장간 좀비는 엄청난 피통을 자랑하지. 공격력은 약.
일단은 이게 내일부터 진행할 깜짝! 아이씨 뭐예요? 아이씨. 그래서 내일부터 진행할 마인크래프트 좀비 서바이벌 야생은 아니겠지만, 그래서 이렇게 저희 셋이 진행하거나 아니면 엄정욱 아니면 엄정욱님 아니면 헐크형이 들어오겠죠.
에덴님하고 저는 일단 미완성이니까 완성되면 다시 참여를 할 겁니다.
네. 미완성이니까 오늘은 그냥 리뷰만 하고요. 네, 내일부터 진행할 컨텐츠입니다. 이 영상 편집 안 하고 안 올릴 수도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말하자면 저기 아까 봤죠? 안녕 카미야? 스파이더, 나 물면 스파이더맨 되나? 그래서 일단 나가서 뼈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예, 여기 맵 제작자 에덴님하고요. 예, 엔더맨 어디 갔어? 아마 네 친구 엔더맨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네. 이님하고 둘이서 합동해서 만드신 거 맞죠?
네.
몇 시간 걸림?
네.
네?
1시간.
1시간.
1시간밖에 안 걸림 이게?
아니, 지금 저 사람이 엄청나게 귀찮은 짓을 해가지고.
예, 그래서 일단은 이게 도시맵이고요. 폭발물 방지도 안 났어요. creeper 터지면 어떡하라고. 정말
피덕님.
아, 아니, 일부러 그렇게 설정하라고 한 건데.
정말 영상 3편 creeper 다 터지면 씨발 도시가 안
그래야지.
형님, 여기서는 조합이 안 됩니다.
남겠네요.
참고해주세요.
조합이 안 된다고요?
네.
장난쳐요?
조합이 안 되고 무조건 좀비를 죽여서 얻는 그런 걸로 생존을 하는 그런 겁니다.
예, 어쨌든 <laughs> 전리품 매매사 안녕, 전리품을 파는 상인이야.
그리고 서버요.
아, 귀엽다. 거미눈. 그래서 일단은 예,
게다가 그리고 지금 이상한 건 지금 이거 peaceful도 안 되게 놨어요. 서버 설정 어떻게 했는데?
peaceful도 안 되고요. 일단은
제가 서버 설정 다시 껐다 킬까요?
아니,
피자님 귀찮아할 것 같아요.
아니요, 안 돼요, 안 돼요. 지금 안 돼요.
됐고요. 일단은 내일부터 진행할 예정이니까 내일 에데님이 내일부터 학원을 다녀야 돼요. 2시부터. 그래서 영상을 일찍 일찍 찍어야 돼서 <clears throat> 그래서 일찍 일찍 찍어야 돼서 정말 블랙매틱은 어디 안 가죠? 내일.
네.
그래서 일찍
아, 근데 내일 좀 바쁠 수도 있음.
일찍 일찍 다녀야 됩니다. 내일 영상 언제부터 찍을지 모르겠지만 알아서 다들
되도록이면 3시.
정말 나 내일 몇 시부터? 저도 잘 모르겠는데.
나 오늘
일단은 뭐 내일 이거 빨리 찍고 빨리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내일부터 진행할 제목은 뭘로 쓰죠? <laughs> 아, 쓸 제목이 없어!
저 3시 10분에 나가야 돼요.
아, 네, 어쨌든 3시, 네, 다음 시간에, 내일 이거 찍겠습니다.
시간 늘림.
다음 시간에 뵙시다. 뿅!
안 돼, 지금 매일 리뷰해요.
빠빠!